아유, 자, 여러분, 아, 오늘이 안녕하십니까? 엘박스 방장 이기수 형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형이죠, 뭐, 그죠? 제가 아마 이제는, 그전에는 올해 카페를, 엘박사 카페를 한 이십 년 전부터 했지만은, 지금 이제 나이를 먹어서 아마 제가, 어, 뭐 사정이 있어서 제가 뭐 경기도로 이사를 와 살다 보니까 뭐 다시 이렇게 현장에서 돼 있는데, 그 아마 현장에서 필드에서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 뛰는, 현장에서 지금 필드 뛰는 점검 중자 중에서는 아마 제일 아마 그래도 선배님 측에 속할 겁니다. 이제 저도, 어, 물론 뭐 나이가 저보다 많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어떤 승강기의 경력으로 따지고 그러면은 저도 뭐 거의 이제 최상위 이제 거의 이제 파이널인데, 어, 그래서 이제는 편안하게 여러분 후배들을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엘리베이터 하시는 후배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신청을 했습니다. 어제도 뭐 오랜만에 그 고향에 있는 강원도 현대 소장님하고 강릉 소장하고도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 참 이제 다시 또 구여곡절이 많아서 뭐 저도 거기 있었으면 지금 뭐 현대엘리베이터 직영 복귀를 했거나 아니면은 뭐 최소 뭐 현대협력사 사장은 뭐 예전에 제가 어려서 안 했으니까 그렇고 뭐 최소한 현대서비스 소장은 했겠죠, 그죠? <laughs> 근데 그건 지나간 얘기고, 자, 아무튼 어제 그 우리 사무실에 보면은 이제 동생한테 우리 이제 제자 우리죠? 다 우리 걔한테 하나라도 배웠습니다. 제자죠. 우리 막내 제자들. 아, 그래도 그런 막내 제자들이 착실한 제자들이 한두 명 있어서 제가, 어, 그나마 이렇게 가끔씩 한번 봐서 저 충고도 해주고 옳은 길도 얘기해주고 또 잘해서 제가 그런 후배들 몇 명 때문에 그나마 직장 생활을 이렇게, 어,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보면은 항상 힌트를 얻어서 제가 그 우리 사무실 애들도 이제 유튜브를 막내들이 잘 봐서 뭐, 뭐 잘 하고 있는 행동을 보여줄 때는 기쁘고 뿌듯합니다. 물론 많은 유튜브 시청자들이, 아, 제가 뭐 그때그때 생각나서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주위에 누가 전화를 가끔씩 해서 물어봤거나 그럴 경우를 제가 기억했다가 뭐 기종이 저는 뭐 여러 가지 요새 다 신기종만 보니까 어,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뭐 요런 에스, 요건 에스티 파이브입니다. 현대. 뭐 요것도 뭐 가물에 콩나도 한 번씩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없으니까 요래 올 때 기억했다가 잊어먹지 않으면 요렇게 생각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 뭐 이런 모델들은 저한테는 뭐 제가 한참 일할 때는 이런 기종은 꿈의 기종이었습니다. 이런 기종은 뭐 이런 기종 뭐 엘리베이터 뭐 고장도 없고 할 거나 있겠냐 그랬는데 요즘은 벌써 이게, 어, 어려운 기종이 돼버렸더라고요. 벌써 이제 사라져가는 기종들. 그래서 참 세월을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아, 오늘의 그 에스티 파이브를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 많은 분들이 그 우리 검기 검사나 뭐 칠십사 번, 어, 사 번대 에라가 현 요 모델에서는 뒤에가 끝자리 사로 가는 거는 다 도어에 관련 에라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칠십사 번이라는 에라가 있는데 이 칠십사 번은 어, 이 모델에서는 자, 제가 요게 이제 어, 카브레이크가 달린 방식이죠. 요거는 이제 현대는 요 당시에 로프 브레이크를 안 쓰고, 어, 카브레이크를 썼습니다. 그 디바이스 상부에 처음에 달았다가 하부에서 양방향으로, 어, 요 이제 인장기 요 이제 조속기에서 솔이 있어가지고 요게 이제 조속기 솔이 트립이 되면은 회전하면서 트립이 되면은 어, 디바이스는 기존에 있었는데 디바이스는 카 하부 다운할 때 물렸죠. 요거는 이제 개문 발차할 때 문을 열고서 어떤 의도하지 않은 움직임이 있었을 때 바로 이제 감지를 하는 기능인데 up할 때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그게 하부에 그 디바이스가 양방향으로 돼 있죠. 위아래가 다 물리게 돼 있습니다. 쐐기가. 나중에 한번 후배들은, 어, 내려가서 선배님들한테 한번 배우시고, 자, 요게 이제 솔입니다. 솔레노이드인데 요게 이제 돌기가 이제 죽으면은 동작을 하게 되죠. 여기 튀 들어가는 거죠. 평상시에 아, 알비케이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요 솔레노이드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살아 있다는 것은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하면 여기에 보면은 알비케이란 요 엠아이포 릴레이가 있습니다. 요 릴레이가 평상시에 위로 붙어서 요거도 기름 빨갛게 들어왔습니다. 요건 또 뭔 짓인지 또 요렇게 안 썼네요. 그죠? 요런 릴레이를 쓰면은 빨간 거 불 들어오면 보기도 편한데, 그죠? 여기 위로 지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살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알비케이가 살아 있다가 동작이 되면 죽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인위적으로 동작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자, 이렇게 했으면은, 자, 어떻게 되죠? 자, 알피라고 뜨죠? 알피라고 뜨면서 칠십사라고 뜨죠? 이 이제 칠십사 에러가 카브레이크가 동작이 됐다는 에러가 되겠습니다. 칠십사가. 그러면은, 자, 여러분, 이 칠십사는, 어, 다 유일하게 도어 사, 뒤에 사 번이 car door, hull door 뭐 이런 에러인데, 칠십사는, 어, 일단은 여, 여기서만 존재하는 카브레이크 에러인데, 어, 거의가 다 이쪽의 원인입니다. 카브레이크. 근데 이제 가끔은 이제 게이트 car door 스위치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일 차적인 원인은 그것 때문에 있지만은 야가 동작을 하게 되면은 노-, 카브레이크가 동작이 되겠을 경우에 칠십사 에러를 띄우니까 꼭 참조하시고, 요거에 대한 해제 동작했을 때 시스템상의 해제 요령은, 어, 딥 스위치를 올려서 에이 사공공이를 아시죠? 요걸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에이 사공공이 동작이 되게 되면 요거를 어 뭐 그 공일이 됐으면 공공으로 바꾸고 엔터를 치면 되죠. 그거는 이제 시스템상에서 카브레이크를 해제하는 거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런 거만 있다고 하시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기본으로 꼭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자, 우리가 정기검사나 이런 걸 맡았을 때, 어, 분명히 이렇게 이제 테스트를 하고 개문물차를 하고 복귀를 했는데 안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쏘리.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뭐든지 입력과 출력을 알아야 돼요. 여기에서 꼭 암기해 둘 것이 백십팔 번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드레스가 일일팔 일 하나 팔이 되겠죠? 아, 일일팔. 요게 번지가 이 카브레이크에서 들어오는 입력 번지입니다. 여러분 출력을 아실 거예요. 출력은 알비케이가 출력이죠? 그럼 알비케이가 릴레이가 죽었는데 뭐 출력을 얘기할 건 뭐 있어요? 항상 고장수리는 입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출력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 백십팔이 공일이어야 돼요. 그죠? 입력이 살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입력입니다. 입력이 공일이어야 되는데 공공이니까 로프 브레이크, 카브레이크 입력단이 죽은 거예요. 입력이 죽었는데 뭐 출력은 당연히 죽겠죠. 그죠? 그래서 백십팔이 그 공일이어야 된다는 거를 시스템상으로 확인하시고, 번지는 여기서 확인하시고, 자, 좀 저 도면을, 이게 도면이죠. 자, 도면을 보시는 분들은 도면을 보시면은 또 친절하게 여기에 보시면은 단자대 아랫단에 보면은 아, 알비케이 아니 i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in. 여기 입력단입니다. 여기다가 디씨 피 이십사죠. 디씨 이십사 볼트를 여기다 체크를 했을 때 전압이 나오면은 살아있는 거고 안 나오면 죽은 거죠. 그죠? 간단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on이냐 off냐. 근데 이게 평생 엘리베이터를 하면서도 헷갈리는 게 on이냐 off냐, 영과 일, 어? 오, on과 off 공일 공공 이것만 아시면 엘리베이터 다 하신 거예요. 우리는 보수 쪽에서는. 근데 이게 두 가지가 평생 헷갈립니다. 이것만 잘 하시면은 여러분 누구나 승강기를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비케이 in 여기에 디씨 체크를 하는 방법도 있겠죠. 어, 이는 출력입니다. 요건 당연히 볼 것도 없고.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제 지금은 제가 인위적으로 죽여놓은 상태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요거를 선을 로프 브레이크를 이렇게 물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물리면은 자, 이렇게 대충 물려 놓고서 자, 제가 아, 하고 자, 보시면은 어떻게 되나 보세요. 자, 물리고서 지금은 이제 튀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 어, 그리고 제가 중간에 꼭 주의해야 될 점이 더 있는데, 테스트를 하고 난 다음에 요 솔이 지금 도, 안쪽으로 동작이 된 상태 아니에요. 그죠? 요 상태에서는 먼저 제일 먼저 테스트를 하고, 공단 직원들도 뭐 아시는 분들이나 검사원 이런 친구들 잘 아는데, 또 그 친구들도 요새 어린 친구들이나 경험이 없고 이 모델 모르는 분들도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에 대해서는 보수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기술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보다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잽싸게 이 솔이 혹시 힘이 받쳐 기계적으로 걸려있지 않나, 다시 전기를 투입해 놔가지고 얘가 끼면은 여기서 연기가 풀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솔이 나가는 거예요. 이건 절대 불량난 일도 없습니다. 그거. 그러니까 요거를 손으로 빼서 기계적으로 부하가 안 되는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앞으로 오셔가지고 요렇게 리셋을 딱 한번 눌러주면은 에이 사공공 번지를 아까 해제를 하고, 이걸 해제를 하면 이렇게 딱 하면서 칠십사 에러가 클리어됨을 알 수 있죠. 당연히 여기서 아까 이제 살았으니까 뭐라 그랬죠? 일일팔. 자, 아, 다운이죠. 여러분 백십팔이라 그랬죠? 꼭 암기하세요. 요런 거 정도는 똑같으니까 원이고 투이고. 자, 번지가 약간 틀린 것도 있겠죠. 자, 팔을 놓으면은 이제 공일이죠. 이러면 사는 겁니다. 그래서 아, 살았다. 리셋하고 그러면 소리 딱 튀나온과 동시에 이러면 삼은 살겠죠. 그런데 이제 의외가 있죠. 이번에도 이제 우리 그 동생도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했는데, 그래도 예, 나한테 다 잘 배워서 유튜브를 보고 배워서 요렇게 피이십사를 금방 급하니까 여기다가 요렇게 짬바를 치죠. 쳐가지고 임시적으로 일단 살리는 경우도 있는데 아주 좋아요. 그런 거는 공부를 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그런 경우에 살았는데 또 솔이 계속 살지 않는 경우에는 여러분 딴 거 없습니다. 요 안에 보시면은 그 마이크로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 그 스위치가 딱 복귀가 뭐 좀 접촉 상태가 덜 좋거나 해가지고 아, 신호가 입력 신호가 안 들어올 경우에, 쉽게 말해서 알비케이 안에 디씨 이십사가 체크가 안 되거나 여기에서 백십팔 번지에서 공일이 안 되었을 경우에는 아무리 리셋을 하고 에이 사공공을 두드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백십팔 번지를 편하게 체크해서 공일이 아닐 때는 요렇게 짬바를 해보는 거예요. 피이십사를 여기다 강제적으로 이렇게 넣어보는 겁니다. 두 개 짬바를 치면은 딱 살면은 일단 살려놓고, 어, 여기에 있는 그 솔을 앞에를 열어서 밑에를 끌어 보시면은 리미터 스위치 에, 같은 게 접촉 불량이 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그 원활하지 않은 상태에서 먼지나 또 솔 상태가 좀 저게 그 뭐라깁니까, 전자기력이 약해져 가지고 솔을 당기는 힘이 약해졌을 경우에 복귀가 덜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솔의 어떤 저항값에 의해서 장기적으로 노화가 되고 열화가 되고 저항값이 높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그런 현상이 생기겠죠. 그럴 때는 카브레이크도 교체하시고 현장에다 말씀드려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어, 중요한 거는 어, 임시간편은 그렇게 확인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거는 백십팔 번지 테스터 찍는 거라든가, 아, 입력 번지를 먼저 꼭 잘 확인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이 응급조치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렇게 해서 카브레이크는 그러면 더 이상 할 거 없습니다. 뭐 이런 릴레이가 불량이거나 이런 거는 그냥 하시지 마시자고요. 자, 아, 아무튼 오늘도, 어, 이렇게 가, 두서없이 막 갑자기 저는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뭐 준비가 안 됩니다. 그래도 준비 안 한 것 치고는 형님은 항상 여러분한테 생동감 있게 현장에서 뭐 그래픽 컴퓨터도 모르고 이런 거 편집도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영상이 안 좋더라도 그냥 형의 어떤 엘리베이터를 가지고 있는 작은 재능을, 기능을 재능 기부하는 거니까, 그 동생들 위해서 이러니까 좋아요나 구름말을 하나 칭찬을 해주시고, 얼마 전에 또 보니까 뭐 족간에 족발 먹고 싶다 뭐 이렇게 댓글을 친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건 하지 마세요. 형 성질 별로 안 좋아요. 그냥 무슨 내가 돈을 버는 사람도 아니고 이렇게 하는데 형님한테 괜히 옆에 있으면 맞아요. 형님 성질 더러운 거 아시죠? 많이 유튜브에서 보는 친구들은 많이 알 거예요. 근데 그 형님이 옛날에 아시잖아요. 뭐 했던 사람인지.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좋은 말 하세요. 꼭 용기 없는 사람이 뒤에서 댓글로서 상대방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안 보시면 되죠. 왜 나무 영상을 보고서 그런 쓰잘데기 없는 그 연예인들을 악플로 돌아가시는 분들 그 살인행위입니다. 제가 이런 걸 해보니까 아주 그런 걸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무튼 오늘 주말 이제 금요일 날 일정 잘 정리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여러분. 엘베인의 삶이 좋아지는 날까지. 자, 기수 형님 얼굴 한번 볼까요? 자, 아이고, 얼굴 보이나 여러분? 바이바이. <laughs>